안녕하세요, 애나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laughs> 좀 오랜만이죠? <laughs> 여러분은 혹시 어, 생각하는 방법, 즉 사고하는 방식을 좀 바꿔보고 싶다 하신 적 있나요? 사회가 규정해놓은 정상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사고방식과 가능한 한 풍요로운 인생을 좀 경험해보고 싶다면 이 책을 추천합니다. 오늘 리뷰할 책 폴리매스입니다. 어, 사실 이 책은 두 달 전쯤 제가 언박싱 영상에서 잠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책을 다 읽고 리뷰하겠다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좀 많이 <laughs> 늦었지만 어, 여튼 어, 리뷰하려고 들고 왔습니다. 어, 이 책을 한 줄로 정리해보라고 한다면 저는 사고를 자극하는 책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이 책이 자기계발서로 분류되어 있지만 모든 분야를 아우릅니다. 그리고 저자는 이 책을 집필하는데 무려 오 년이 걸렸다고 해요. 이 책의 주제가 기존의 범주에 따라 쉽게 분류할 수 없다는 이유로 대부분의 편집자들이 출판을 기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읽으면서 이게 자기계발서라기보다는 논문을 모아놓은 학술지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어, 자, 그러면 폴리매스가 도대체 무엇이냐? 어, 사전적 의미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딱 앞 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일단은 박식가, 여러 주제에 대해 광범위하게 알고 있는 사람인데 이걸 좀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다차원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으로 전인적 차원에서 최적의 능력을 발휘하며 자아를 실현한다. 이런 사람은 특정 분야의 전문가로 평생 살기를 거부하고 서로 무관해 보이는 여러 분야에서 재능을 발휘하는 경향을 보인다. 여기서 재능을 발휘한다는 것은 좀 안다 정도가 아니라 그 분야에서의 전문가 정도 수준을 말합니다. 다능하고 박식한 폴리매스가 사유하는 방식과 삶은 아무나 흉내내지 못할 만큼 독창적이고 복합적인 까닭에 이들은 아주 특별하다. 음. 그러니까 어, 한마디로 말하면 천재, <laughs> 천재예요, 천재. 어, <laughs> 폴리매스는 천재라는 말인데 그냥 여러 분야를 넓고 얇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의 전문가 플러스 자아를 실현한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대표적인 폴리매스를 예로 들자면 바로 그 유명한 레오나르도 다빈치입니다. 어, 다빈치는 정말 분야를 막론하고 뛰어난 업적과 재능을 보여줬죠. 정말 천재 중에 천재, 폴리매스 중에 폴리매스가 아닐까 싶어요. 그럼 폴리매스가 어떤 것이다? 대충 감이 잡히시죠? 책의 구성은 초반부에는 폴리매스가 무엇인지 몇몇의 인물들을 예를 들어 설명을 하고 역사적인 폴리매스들을 유형에 따라 분류합니다. 뭐 예를 들면 지도자형 폴리매스, 아니면 킹메이커형 폴리매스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중반부에는 현 시대는 폴리매스보다는 전문화를 숭배하는 그런 현상에 대한 문제점을 꼬집고 그런 폴리매스처럼 사고하려면 기존의 사고방식을 어떻게 재구성해야 하는지 그런 방법들을 수록해놨고, 어, 끝부분에는 이십일 세기 현재를 살고 있는 폴리매스들을 소개하며 마무리됩니다. 작가의 말에 의하면 인간은 본래 폴리매스 기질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호모사피엔스 시대를 생각해 볼까요? 변덕스러운 자연환경, 그다음에 수많은 악조건과 난간에서 생존해야 했어요. 사냥, 뭐 채집, 집짓기, 뭐 음식을 먹는 방법 등 모든 것을 할 줄 알아야 했어요. 그러니까 생존을 하려면 폴리매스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제 고대나 서구 역사의 왕실 문화로 한번 가볼까요? <laughs> 왕실의 궁정인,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국무총리급 정도가 되겠네요. 왕실의 궁정인이 사실상 모든 일을 다 해야 했습니다. 뭐 건축이며 행정, 뭐 법, 외교관 등 왕이 신뢰한 인물이라고 정해지면 왕은 그에게 분야를 가리지 않고 업무를 주었고, 또 그렇게 맡아서 하다 보니까 자신의 재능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깨달은 경우가 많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시대는 폴리매스를 격려하는 문화였죠. 그러니까 뭐 한 사람이 왕이 신뢰한 인물이라고 정해, 정했어. 그러면은 이제 그 왕은 그래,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정말 분야를 가리지 않고 다 이렇게 서포트를 또 해줬던 거죠. 그러다가 계몽주의 이후 서구 세계로 오면서 지식의 대폭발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인류의 방대한 지식들을 규정 지으려 백과사전을 편찬하게 되는데, 어, 재밌는 건 이 백과사전을 편찬하는 사람도 폴리매스였다고 해요. <laughs> 이제 여기서부터 카테고리가 나뉘게 되어요. 그래서 카테고리별로 전문가가 생겨나고 교육 시스템도 자연스레 이제 분야별로 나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자는 여기에 더해서 지적 엘리트들과 기업인들이 노동의 효율화를 위해 <laughs> 전문화 이런 시스템을 강조하고, 어, 양성해내고 있다고 해요. 여기서 제가 의문인 것은 기업인들이 전문가를 뽑아놓고 일의 성과는 폴리매스처럼 <laughs> 성과를 내길 원하지 않나요? <laughs> 어, 이것은 무슨 아이러니인가요? <laughs> 아무튼, 어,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교육 시스템인데, 제가 책 읽으면서 좀 띵했던 부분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지금의 교육 제도와 학생 사이에 놓인 괴리감은 화이트헤드의 말대로 생기 없는 관념, 그러니까 각 교과목을 연계시키는 틀도 없이 파편적인 정보를 주입한 탓이다. 학생들은 수업 시간에 들은 지식이 서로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런 지식이 자신의 삶과 어떤 관계를 맺는지 이해하지 못했다는 점이다. 맥락 없이 전달되는 지식은 죽은 지식이다. 저희 학창시절을 누가 <laughs> 훔쳐갔나요? <laughs> 전 학창시절에 공부를 이렇게 하다가도 아, 이게 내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laughs> 계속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냥 뭐 공부가 하기 싫어서, 싫어서 뭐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여튼 저는 학생 때보다 오히려 지금이 이제 막 세상이 궁금해서 이것저것 읽으면서 알아가는 게 훨씬 더 재밌고, 이 저자의 말처럼 모든 것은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역사책을 읽고 있으면 그 시대의 예술과 문화를 알 수 있고, 그다음에 철학, 그 시대의 또 과학, 사회 이런 것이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학창시절에 이것을 알았더라면 이렇게 또 연결지어서 생각할 수 있었을까? 아닌 것 같아요. 학창시절에는 우리는 시험 범위 내에서 공부를 해야 하고 사유가 아니라 암기를 해야 하니까요. <laughs> 자신이 어떤 직업을 가질 것인가가 아니라 자신의 삶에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이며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될 것인지를 생각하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사실 학창시절에는 이렇게 저렇게 생각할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한 학생도 있겠지만 저는 많지 않다고 봅니다. <laughs> 어, 그런데 이런 교육 시스템이 비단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도 비슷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관련된 내용을 잠깐만 읽어드리면, 어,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학생들이 일찌감치 한 분야에서 전문성을 갖추도록 그들을 응원하고 압박한다. 그 결과 다방면의 재능이 많은 학생은 심리학자들에 따르면 여러 가능성을 놓고 좌절과 혼란, 불안에 직면하곤 한다. 자신이 매진해야 하는 분야를 너무 이른 시기에 하나 선택하는 결정을 강요받기 때문이다. 음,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챕터는 이 외에도 현재 전문화를 숭배하는 그 현 시대의 문제점을 꼬집는데, 이 챕터에서 제가 정말 고개, 고개를 엄청 끄덕이면서 막 읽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 부분 한번 읽어보시고 또 여러분 나름대로의 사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제가 자기계발서나 뭐 미래의 직업, 그다음에 뭐 경제에 관한 책들을 읽어보면 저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창의력과 수평적 사고를 해야 한다. 뭐 무관한 분야에서도 서로의 접점을 알아내고 다각도로 관찰하고 통합적으로 사고해야 한다. <laughs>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사실 말처럼 쉽지가 않잖아요. 우리가 평소에 그렇게 사고를 해왔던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확실히 해야겠다고 다짐한 건, 아, 한 번쯤은 내가 사고를 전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평소에 하-, 그 생각하는 그런 기존의 사고방식에서 변화해서 어, 생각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사고의 전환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사실, 어, 스스로가 그냥 끊임없이 시도하고 연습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마 이 책을 읽으시면, 어, 대충 감이 잡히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끝으로 제가 이 책의 아쉬운 점을 두 가지 말하고 싶은데, 어, 첫 번째는 이 초반부에 이 저자가 역사 속 폴리매스들을 이렇게 열거하고, 그다음에 후반부에는 이십일 세기 폴리매스들을 열거해놨어요.
그런데 이제 작가 입장에서는 어, 이런 게 폴리매스고 역사 속 폴리매스들은 이렇다 하고 이제 보여주고 싶었겠지만 저희 입장에서는 조금 지루하고 가독성이 떨어지는 부분이었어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역사 속 폴리매스들은 대부분 남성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여성들은 어떤 소유물로 간주되었고 여성이 아무리 뛰어났어도 신분이나 사회적으로 치켜 세워주는 분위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어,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저자도 자료가 많이 없었대요, 여성의 폴리매스들은. 근데 이제 저자가 이십일 세기 폴리매스들을 소개하면서 이제 여성을 소개할 때는 어, 여, 여, 세 명 이렇게 주르르 이렇게 막 끄트머리에 적어놓고 어떠한 뭐 업적이나 뭐 인용구도 거의 적어놓지 않았더라고요. <laughs> 어, 궁금한데, 어, 좀 자세하게 알고 싶은데 이 부분이 좀 안타까웠습니다. 근데 뭐 이것을 제외한다면 제가 최근에 읽었던 자기계발서 중에는 음, 일 위라고 말하고 싶어요. 이 책을 읽고 나서 제가 아, 좀 다른 분야, 좀 새로운 분야에도 좀 책을 읽고 싶다, 어, 그런 마음이 또 막 생겼고, 또 다른 분야에서 책을 읽다가도 어떤 접점을 발견했을 때 그, 어, 그런 희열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laughs> 혹시 여러분 중에 어, 사고를 자극하고 싶거나 아니면 기존의 사고방식에서 조금 새롭게, 어, 하고 싶다 하신다면 이 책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